오늘 제목은 은총을 거부한 자입니다. 여기 은총이라고 하는 말은 <clears throat> 영어로 어, kindness라고 나옵니다. 어, 엔아이브이 성경에도 그렇고 또 킹 제임스 버전에도 똑같이 kindness로 나옵니다. 우리가 kindness를 번역하게 되면 친절이란 말로 번역이 되지 않습니까? 여기 은총이라고 하는 말은 값없이 베풀어주는 친절, 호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계는요, 우리 생명에 절대로 필요한 것들은 거의 다 무료입니다. 햇빛 무료 아닙니까? 우리가 마시는 공기, 산소 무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매일 마시는 이 산소를 값으로 계산한다면 엄청날 거예요. 우리가 마시지 않으면 살 수 없는 물, 하나님은 다 무료로 주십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계는 모든 것들이 다 이렇게 필요한 것은 무료로 주시는 거예요. 은총이죠. 하나님의 은총. 우리가 지난번에 이 사무엘하 구 장에서는 하나님, 이 다윗이 므비보셋에게 은총을 베푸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때 므비보셋은 그 은총을 수용했어요. 감사함으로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므비보셋의 삶이 그 후에 아주 평안하게 지낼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이 구 장에 십 장에 넘어오면 똑같이 다윗이 이제는 나하스의 아들 하눈에게 은총을 베풀려고 하는데 이 하눈은 그 은총을 거부했죠. 그래서 므비보셋과는 대비되는 그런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참 우리가 이것을 보면서 <clears throat> 하나님 주신 많은 은총들을 우리가 그냥 감사함으로 받게 되면 복이 되지만은 거부하게 되면은 복이 아니라 재앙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이 다 선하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이 은총을 누리는 것이 정말 중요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정말 오늘 이 본문에서 이 하눈이라고 하는 왕, 이 암몬의 왕이 그 다윗의 은총을 순순하게 받았으면은요, 그 나라가 얼마나 평화로웠겠어요. 그런데 그것을 거부하기 때문에 엄청난 재앙이 옵니다. 한 국가의 운명을 바꾸었어요. 이 은총을 거부하는 것 때문에. 여러분, 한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주시는 이 은총을 우리가 그냥 받게 되면은 복이 되지만은 하나님 주시는 은총을 거부하게 되면 재앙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내가 너희 앞에 복과 생명과 사망, 그리고 복과 저주를 두었나니 너희는 살기 위해서 생명을 택하라. 결국 우리의 행복, 우리 잘 되는 것은요, 우리의 선택인 것이죠. 선택.
제 카톡의 그 프로필 메시지는 행복은 선택입니다. 저는 분명히 행복이 선택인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내가 네 앞에 생명과 사망, 복과 화를 두었다. 너는 살기 위해서 생명을 택하라, 행복을 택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생활 속에서 선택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행복은 선택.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행복하지 않다. 그러면 내가 성경 말씀대로 불행을 선택한 겁니다. 자신은 잘 모르지만은 불행을 택한 거예요. 오늘 이 하눈이라고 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는 그것이 불행인 줄 모르고 선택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게 불행이잖아요. 은총을 거부하는 것은 저주인 것이고 하나님의 은총을 받아들이는 것은 축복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그런 얘기 많습니다. 막 누가복음 십사 장에 보게 되면 한, 한 임금이 큰 잔치를 베푼 다음에 이제 사람들을 청했지 않습니까? 잔치 때가 되어서 이제 오라고 그렇게 할 적에 한 사람은 나는 밭을 사서 못 가겠습니다. 나는 장가 들었기 때문에 못 가겠습니다. 음? 다 자기들 이유를 음? 대고 못, 못 온다고 합니다. 기회를 잃어버린 거예요. 은총의 기회를 상실한 것입니다. 바로 그것은 그냥 그런 잔치라고 나오지만은 그것은 영생을 말하고 있습니다. 영생. 사소한 일 때문에 뭐 밭을 보러 가고 소를 시험하고 장가 들었기 때문에 이러한 일 때문에 그들은 정말 중요한 영생의 기회를 상실했습니다. 은총을 거부했다, 거부했다고 하는 것은 단순한 사건이 아니잖아요. 그것은 생명에 관계된 것입니다. 생명에. 자, 오늘 이 은총을 거부한 자, 첫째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요, 이 암몬 자손은 은총을 악으로 갚았습니다. 자, 오늘 일 절 이하에 보게 되면 그 후에 암몬 자손의 왕이 죽고 그의 아들 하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 다윗이 이르되 내가 나하스의 아들 하눈에게 은총을 베풀되 그의 아버지가 내게 은총을 베푼 것 같이 하리라 하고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보내 그의 아버지를 조상하라 하니라. 다윗의 신하들이 암몬 자손의 땅에 이르매. 여기 여러분, 암몬 족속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 롯의 조카 아니죠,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소돔성에서 이제 이렇게 탈출한 후에 그 아내는 죽잖아요. 소돔 기둥이 되고. 그럴 때 그 딸들이 야, 이 땅에서 이제 우리의 배필 사람은 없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고 어? 동침을 해서 자녀를 자손을 퍼치게 하자. 그래서 첫날에는 큰 딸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 마시게 해서 그냥 정신없는 상태에서 동침을 했는데 그 낳은 아들이 모압이고요. 그 다음 날에는 둘째 딸이 또 그렇게 들어가서 동침을 했는데 낳은 아들이 벤암미예요. 이 암몬은 바로 벤암미, 이 둘째 딸의 후손들입니다.
예. 그들은 바로 이스라엘 동쪽 국경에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 암몬 족속과 사울 왕은 적대 관계였습니다. 그래서 많이 싸웠잖아요. 그런데 이 사울에게 쫓기는 이 다윗을 이 암몬 왕 나하스가 선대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오늘 다윗의 말을 들어보게 되면 그의 아버지가 내게 은총을 베푼 것 같이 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하눈의 아버지 나하스는 다윗에게 은총을 베풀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다윗이 그러한 은총을 생각하면서 이제는 그 아버지가 죽고 하눈이 대신 이제 왕이 됐으니까 조문객을 보내서 이렇게 애도를 표하고 계속해서 암몬과 좋은 관계를 갖고 싶다 하는 심정으로 이제 이 조문객을 파견한 것입니다. 정말 이 다윗은 진심에서 한 거예요. 그런데 오늘 삼 절에 보니까 암몬 자손의 관리들이 그들의 주 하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이 조객을 당신에게 보낸 것이 왕의 아버지를 공감질로 여기시나이까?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당신에게 보내어 이 성을 엿보고 탐지하여 함락시키고자 함이 아니니까. 이 신하들은요, 다윗의 진의를 알지 못하고 다윗이 사람들을 보내서 정탐을 한 다음에 함락시키려고 한다, 이렇게 왕 앞에 고한 겁니다. 한 지도자는 판단력이 중요합니다. 판단력. 이 하눈은 자기 아버지 나하스와 다윗의 관계를 알았을 거예요. 이렇게 벌써 다윗이 그 나하스에게 은총을 입었다라고 하면서 그렇게 할 때는 자기 아버지와 다윗이 좋은 관계인 것을 알지 않았겠어요? 판단, 판단력. 판단력이 약하다면은 자기 참모들, 신하들에게도 좋은 그런 판단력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하눈은 자신도 판단력이 흐리고요, 또 신하들까지도 판단력이 좋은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암몬에게는 참 불행한 일이지요. 만일에 정말 다윗이 암몬을 정복할 그런 뜻이 있었으면요, 정탐 보낼 필요 없습니다. 그 당시에 다윗은 막강한 군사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암몬을 정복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은 것은 다윗이 이 암몬과 좋은 관계를 갖기 위한 마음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하눈은 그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하눈이 신하들의 말만 듣고 사절에 보니까 이 하눈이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그들의 수염 절반을 깎고 그들의 의복의 중동 볼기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매. 예, 신하들 이게 좀 뭡니까? 조문객으로 갔으면은 벌써 그만큼 예우를 받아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만큼 죽은 사람에 대한 고인에 대한 존경심 가지고 간 사람들인데, 자기들에게 좋게 하기 위해서 온 사람들인데 그들을 잡아서 수염을 절반을 깎고 의복의 중동 볼기까지 잘랐다. 여러분, 그 당시 중동, 그 고대 중, 중동 지방의 이 수염은요, 그 사람들에게는 이게 남성의 권위, 명예 이런 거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수염도 안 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노예들은, 노예들은 수염도 못 기릅니다.
정상적인 그런 남자들이나 수염 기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수염이 얼마나 중요한 거예요. 권위가 있는 것이고 남자의 명예인데 그걸 잘라버렸다. 아주 모욕을 주는 거잖아요. 그리고 지금이야 우리 다 속옷 입지만은 그 당시에는 속옷 안 입었습니다. 그냥 겉옷만 하나 입은 거예요. 근데 그걸 갖다가 중등 볼기까지 다 드러내게 잘라버렸다. 이게 얼마나 수치를 안 주는 거겠습니까? 그건 단순하게 다윗의 신하들에게만 주는 모욕이 아니고 신하들을 파견한 다윗에 대한 모욕인 것이고요. 사실은 이스라엘에게 전쟁을 선포하는 행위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것은 단순한 실수가 아닌 거죠. 엄청난 실수를 한 거예요, 하눈이. 자기 신하들의 말을 듣고 그 판단력이 잘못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 절에 보니까 사람들이 이 일을 다윗에게 알리니라. 그 사람들이 크게 부끄러워함으로 왕이 그들을 맞으러 보내어 이르기를 너희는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에 머물다가 돌아오라 하니라. 다윗이 이 말을 들었을 때 한번 상상해 보세요. 다윗이 얼마나 심한 모멸감을 느꼈겠는가. 자기는 정말 좋은 마음으로 그 부친을 공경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사신들을 보냈는데 그렇게 모욕을 주고 보냈다. 이게 얼마나 이 다윗의 마음이 상했겠는가를 우리가 좀 이렇게 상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않게요? 정말 이 다윗이요, 아주 두 주먹을 불끈 쥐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괘씸한 사람들이 있는가? 어? 어떻게 이렇게 호의를 악으로 갚는가? 정말 선을 악으로 갚은 그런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성경에 보게 되면 마태복음 이십일 장, 마가복음 십이 장, 누가복음 이십 장에 똑같이 나오는 사건이 있는데, 한 사람이 이제 포도원을 잘 가꾸고 그 다음에 농부들에게 세를 주고 멀리 타국에 갔습니다. 때가 되어서 이제 그 소출을 거둘 때에 열매를 얻으려고 종들을 보냈는데 그들이 어떻게 했어요? 잡아서 때리고요, 죽이고 돌로 치고 그랬습니다. 다음에 또 보냈는데 또 그렇게 했습니다. 나중에 아들까지 보냈는데 아들도 죽였습니다. 배은망덕한 사람들이잖아. 자기들에게 포도원을 맡겼으면 잘 어, 가꾸어서 소출을 주인에게 주는 것이 정상인데 그 주인이 보낸 종들을 다 그렇게 때리고 죽이고 돌로 치고 살아남겠습니까? 나중에 주인이 사람을 보내서 진멸시키잖아요. 군대를 보내서 진멸시킵니다. 이렇게 정말 은혜를 악으로 갚는 사람들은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요, 에이디 칠십 년부터 그 다음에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사일 해방될 때까지, 독립할 때까지 그건 천구백 년 정도를 갖다가 세계를 방황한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이 메시아를 보냈는데, 그들이 바라는 메시아를 보냈는데 그들은 메시아의 설교를 듣고요 놀랬습니다. 아, 권위가 있다. 예수님의 병 고치는 능력, 귀신 쫓아내는 그런 걸 보면서 놀라긴 했지만은 다 배척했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배척했습니다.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십자가에 못 박게 하고는 빌라도가 나는 이 피에 상관이 없다 그러니까 그 피를 갖다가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리라고 소리쳤습니다. 그대로 당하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를 배신한 사람들의 결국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정말 이 암몬, 이 다윗 선의를 받아들였으면은 강대국 암몬과의 우호적인 관계 속에서 계속해서 평화를 누릴 수 있는 그런 나라였는데, 지금 이 다윗의 선의를 거부하고 모욕을 줌으로 말미암아서 그의 결과가 어떻습니까? 두 번째 생각할 것은 바로 이 은총을 거부한 대가가요, 전쟁과 패망입니다. 전쟁과 패망이에요. 자, 육 절 보게 되면 암몬 자손들이 자기들이 다윗에게 미움이 된 줄 알고 암몬 자손들이 사람을 보내 벳르홉 아람 사람과 소바 아람 사람과 보병 이만 사람이 보병 이만 명과 마아가 왕과 그의 사람 천 명과 돕 사람 만 이천 명을 고용한지라. 그 당시에 이 아람이라는 나라는요, 이렇게 통일한 걸 못 이루고 나눠 있었습니다. 부족으로. 여기 벳르홉 아람 또는 뭐 소바 아람 또 마아가 아람 다 이게 아람이 나라인데 나눠져 있는 거예요. 그 사람들한테 용병을 이제 사는 거예요. 그 아람 사람 보병 이만 명, 또 마아가 사람 천 명, 그 다음에 돕 사람 만 이천 명, 삼만 삼천 명을 용병으로 고용했습니다. 여러분, 용병 한 사람당 얼마씩 주는 거 아니에요? 돈이 얼마나 많이 들어가겠습니까? 자, 그렇게 한 다음에 팔 절에 보면 암몬 자손은 나와서 성문 어귀에 진을 쳤고 소바와 르홉 아람 사람과 돕과 마아가 사람들은 따로 들에 있더라. 지금 이스라엘을 놓고요, 이 성문 앞과 들에 앞뒤로 지금 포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그래 포위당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 구 절 말씀 보십시오. 요압이 자기와 맞서 앞뒤에 친 적진을 보고, 요압이 자기와 맞서 앞뒤에 친 적진을 보고, 그러니까 앞과 뒤에 지금 적군이 있다는 얘기예요. 네. 보고 이스라엘의 선발한 자 중에서 또 엄선하여 아람 사람과 싸우려고 진치고, 이제 요압이 이제 아, 전쟁을 하려고 하는데 여기 이스라엘 자, 선, 이스라엘의 선발한 자 중에서 또 엄선했다고 하는 것은 아주 특공대를 만든 거잖아요. 특공대. 잘 싸운 사람들을 뽑아서 이제 이 요압이 맞고 말하기를 동생 아비새한테, 야, 나는 아람 사람과 싸울 테니까 너는 나머지 되고 어, 암몬 사람과 싸워라. 이 암몬 사람들은요, 지금 사실은 이게 그냥 성문 바로 앞에 진을 치고 있는 거예요. 성문 바로 앞에. 그러니까 벌써 싸울 자세부터가 아주 약한 사람들이죠, 암몬은.
자, 그래서 이 요압과 아비새가 두 군데를 나눠가지고 지금 싸우는데 여기 요압이 이렇게 말합니다. 만약 아람 사람이 나보다 강하면 네가 나를 돕고 암몬 사람이 자손이 강하면 내가 너를 돕겠다. 너는 담대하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담대히 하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신 대로 행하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 담대히 싸우자. 그런 말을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요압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아람 사람을 대항하여 싸우고자 싸우려고 나가니 그들이 그 앞에서 도망하고, 이 아람 사람들은 별로 싸우지도 않고서요 도망치는 거예요. 요압의 그 특공대 앞에서 그냥 도망갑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보니까요, 암몬 자손도 십삼, 십사 절에 암몬 자손은 아람 사람이 도망함을 보고 그들도 아비새 앞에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간지라. 싸움도 별로 하지 않고서 다 도망가 버린 거예요. 요압이 암몬 자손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예. 크게 싸움도 하지 않고서 다 패퇴했기 때문에 그냥 돌아왔습니다. 그 후에 이 아람 사람들이 생각해 보니까 자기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그렇게 후퇴한 것이 너무 수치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오늘 십오 절 이하에 보게 되면 아람 사람들이 다시 사람들 다 모읍니다. 다시 모아서 이 하닷에셀의 군사령관 소박에게 소박을 사령관으로 삼아서 이제 또 쳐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이 이 다윗이 다시 이스라엘 사람들 다 모아서 이제 그들과 싸웁니다. 결과 어떻습니까? 십팔 절에 아람 사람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한지라 다윗이 아람 병거 칠백 대와 마병 사만 명을 죽이고 또 그 군사령관 소박을 치매 거기서 죽으니라. 완전히 적군들을 다 물리치잖아요. 여기 병거 칠백 대를 다 깨뜨려버리고 어? 마병 사만 명을 죽였다. 엄청난 인명피해. 여러분 사만 명이 얼마나 많은 숫자예요. 이렇게 그들이 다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절에 보니까 하닷에셀에게 속한 왕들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함을 보고 이스라엘과 화친하고 섬기니 그러므로 아람 사람들이 두려워하여 다시는 암몬 자손을 돕지 아니하니라. 예. 지금 이제 암몬은 더 이상 이제 이 사람들 도움도 받지 못하고 패하고 말았습니다. 이 암몬 자손들이 다윗의 은총을 거부한 대가가 뭐예요? 전쟁. 여러분, 전쟁이 얼마나 비참한 것입니까? 정말 역사에서 이 인간 사이 속에서 전쟁만큼 비참한 것은 없잖아요. 그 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해요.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가 이 사건을 통해서 받을 수 있는 교훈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교훈, 바로 왕과 신하들의 판단 미스가 한 나라를 망하게 하고 백성들에게 심한 고통을 당하게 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십구 절에서 끝나지만은 그것이 이어지는 내용이 십일 장 일 절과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십이 장 넘어가서 이십육 절로 이어집니다. 여러분, 십일 장 일 절 보게 되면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여기 랍바가 암몬의 수도입니다. 포위했죠. 그래서 십이 장 이십육 절에 가면은 요압이 암몬 자손의 랍바를 쳐서 그 왕성을 점령하매, 이십칠 절 요압이 전령을 다윗에게로 보내 이르되 내가 랍바, 랍바 곧 물들의 성읍을 쳐서 점령하였으니 이제 왕은 그 백성의 남은 군사를 모아 그 성에 맞서 진치고 이 성읍을 쳐서 점령하소서. 내가 이 성읍을 점령하면 이 성읍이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을까 두려워하나이다. 이 요압은요, 정말 충성스러운 군인입니다. 자기가 점령할 수 있지만은 자기가 점령하게 되면은 자기 이름으로 이름이 날까 봐서 다윗의 명예를 높여주기 위해서 다윗이 와서 점령하는 거예요, 마지막에. 그래서 다윗이 군사를 모아가지고 랍바로 갔습니다. 그리고는 보십시오. 가서 쳐서 점령하고 삼십 절에 그 왕의 머리에서 보석 박힌 왕관을 가져오니 그 중량이 금 한 달란트라. 다윗이 자기의 머리에 쓰니라. 다윗이 또 그 성읍에서 노략한 물건을 무수히 내오고 그 안에 있는 백성들을 끌어내어 톱질과 썰어질과 철도끼질과 벽돌구이를 그들에게 하게 하니라. 암몬 자손의 모든 성읍을 이같이 하고 다윗과 모든 백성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점령한 다음에 거기는 모든 물건들을 다 노략하고 왕이 쓴 왕관까지 빼앗아서 다윗이 쓰고 그리고 백성들을 노역을 시키는 그렇게 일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한 국가의 지도자의 그 잘못 하나 때문에 나라가 망하고 백성들이 얼마나 고통을 당합니까? 역사에 보면 무수한 그런 일이 있습니다. 우리 한국의 역사도 보게 되면은 여러분, 고려시대에 이 왕들이 정치 잘못해가지고 음? 그 당시에 원나라의 침략을 받잖아요. 그 원나라의 이 궁녀를 바칩니다. 여자들을 처녀를 바치는 거예요. 그 여자들은 원나라에 가서 전부 다가 왕의 궁에 후궁이 되는 겁니다. 후궁이 아니라 궁녀가 되는 겁니다. 궁녀. 우리가 생각할 적에 궁녀들의 삶은 뭐 잘 먹고 잘 살 것 같지만은 사실은 궁녀들의 삶은 노비의, 노예의 삶입니다. 노예의 삶. 그들은 평생 왕의 얼굴 한 번 못 보고 그냥 독신으로 살다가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궁녀가 얼마나 불행한 사람들입니까?
혹 가다가 왕의 눈에 들어서 후궁이 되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사람들은 정말 어쩌다가 하나인 것이고 많은 사람들이 노예처럼 살다가 죽는 거예요. 더군다나 타국에 가서 얼마나 불행한 일이에요. 한 나라의 국력이 약하니까 그렇게 처녀들이 끌려가 사는 것이 얼마나 불행한 일입니까? 그렇게 뭐 외국에서뿐만이 아니라 이 같은 나라 안에서도 궁녀들은 굉장히 불행한 삶을 삽니다. 어쩌다가 왕이 눈길을 한번 주고 그런 사람들은 또 왕후나 후궁, 이 후궁들이요 시기해가지고 죽입니다. 역사를 보게 되면 고종에게 이렇게 눈길을 받고 한번 사랑받은 사람들이 그 다음 날에는 사라진 경우, 그게 역사에 많이 기록되어 있어요. 얼마나 이게 불행한 삶이에요. 우리 나라가 또 약해서 일본의 정신대로 많은 여성들이 끌려가는 것 마찬가지잖아요. 정치가 잘못되기 때문에 그런 어려움을 당합니다. 지금 한국의 정치도 참 굉장히 위태위태하잖아요. 정말 정치하는 사람들이 정말 정치를 잘해서 이 백성들에게 평안함을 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경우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하눈이라고 하는 이 암몬 왕이 잘못된 판단, 잘못된 생각 때문에 선의를 악으로 받아들여서 그렇게 국가적으로 아주 망하게 하고 백성들에게 고통을 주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은혜를 알지 못하는 것은요 정말 나쁜 거예요. 우리 대한민국은 누가 뭐라 하더라도 이 미국의 은혜가 아니었으면은요 육이오 때 공산화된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도 한국에서 심지어 미국에 살면서까지도 이 반미운동하는 것은 이 은혜를 정말 저버리는 행위인 거예요. 미국 그 젊은이들 수만 명이 전쟁에서 죽임을 당했다. 그 한 가지만 생각해도 우리는 너무나 감사하잖아요. 이번에 미국 정책 보니까 반미운동하는 사람들은 미국에 영원히 못 들어오게 하고 미국 내에서 반미운동하는 사람들은 추방시킨다고 하는 그런 법률을 정했다고 그러는데, 정말 여러분, 우리는 이 미국에 대한 은혜를 잊으면 안 돼요. 그런데 역사를 봐도요, 우리 한국 주변에 있는 나라들, 뭐 중국, 무슨 뭐 이, 아, 일본 이런 나라들은 사실 우리에게 덕을 끼친 게 별로 없잖아요. 항상 뭔가 이렇게 갈취해가고 빼앗아가고 그랬지 잘한 것이 없어요. 그런데 지금 이 뭐 친중 정책이니 뭐 이런 그런 것은 사실상 이 시대에 맞는 것이 아닌데 우리 한국 정부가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또 두, 두 번째 알 수 있는 것은 정말 배울 수 있는 교훈이 은혜를 은혜로 잘 받아들이는 것이 지혜로운 삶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므비보셋과 하눈의 삶을 한번 대비해 보십시오. 므비보셋은 아주 비참한 삶에서 다윗의 은총을 받았기 때문에, 수용했기 때문에 격상된 삶, 왕자같이 왕의 상에서 먹는, 먹는 그러한 일생을 살았고, 이 하눈은 다윗의 은총을 거부한 결과가 왕에서 떨어져서 이제는 망하는 그런 삶을 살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은혜를 은혜로 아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암몬은 이스라엘과 전쟁을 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전쟁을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신명기 이십 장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너희가 어느 성을 치러나갈 적에 먼저 그 성에 화평을 선언하라. 그 성이 화평을 받아들이고 성문을 열면 그들에게 조공을 바치게 하고 너희를 섬기게 하되, 그들이 거부하고 대적하면은 그들을 진멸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가나안의 칠족속, 이 칠족속은 진멸하라고 말씀했습니다. 처음부터. 그러지만 그 나머지 족속들은요, 진멸 대상이 아닌 거예요. 그들과는 화평을 갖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암몬도 여러분 가나안 칠족속이 아니기 때문에 그들은 이스라엘과 화평할 수 있는 그러한 나라입니다. 그런데 스스로가 자초한 거 아니겠습니까? 스스로가 하나님의 은총을 스스로가 거부한 거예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은 화평의 선언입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래서 화평의 선언인 거예요. 예수를 믿으면은 멸망치 않고 구원받는다. 화평의 선언입니다. 그래서 받아들이게 되면은 그들은 정말 평안을 누리는 것이고, 거부하게 되면은 영원한 저주에 빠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 은총을 거부한다고 하는 것은 죽음의 길로 가는 거예요. 죽음의 길로. 성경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심판대 앞에서 어떤 사람은 영원한 생명으로, 어떤 사람은 영원한 멸망으로 가게 되어 있는 것인데, 여러분, 그것이요, 하나님의 은총을 내가 수용하느냐 거부하느냐 그 차이인 거예요. 지금도 여러분 하루에 적어도 이십오만 내지 삼십만 명이 목숨을 잃고 세상을 떠나갑니다. 매일매일 이삼십만 명이 죽는 거예요. 이 칠십오억 인구 가운데에서. 근데 그 중에 정말 몇 프로가 영생의 길로 갈까?
최근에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요, 자기 주변에서 친구가 죽는 것에 대해서 정말 이렇게 마음 아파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제가 어느 어, 카톡을 받았는데 지난 칠월 달에 자기의 친구가 통화를 하는데 어, 내가 지금 누굴 만나고 있으니까 내일 전화할게, 그렇게 에, 통화를 끝냈는데 그 다음날 전화 온 것이 아니고요, 그 다음날 세상을 떠났다는 거예요. 이제 육십 대 중반도 안 된 사람인데 너무나 황당하다는 겁니다. 아니, 통화하다가 그냥 내일 전화할게, 오늘 무슨 일이 있어서 그랬는데 내일 전화 온 것이 아니고 세상을 떠났다는 통보. 언제 죽을지 모르잖아요. 살아있는 동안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총을 받아들입니다. 목사의 소원은 자기가 담임하고 있는 교회의 성도 한 사람도 구원에서 제외되는 일이 없이 모두가 구원받는 것을 원합니다. 저는 정말로 우리 새한교회 속한 여러분들이 한 사람도 예외 없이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이 세상을 떠날 때 모두가 다 영생의 길로 가기를 진심으로 원합니다. 간단한 거예요. 이유는 하나님의 은총을 내가 받아들이느냐 거부하느냐. 므비보셋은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서 왕자의 부를 누렸고 하노는 거부함으로 망하고 말았습니다. 지금 내가 가는 길이 하나님의 은총을 받아들이는 생명의 길인가, 아니면은 거부하는 죽음의 길인가, 우리 스스로가 알고 있습니다. 정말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이 하나님의 은총을 기쁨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여서 영생을 누리는 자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